여러분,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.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근력을 강화시켜가는 거예요. 믿음의 근력이 강해지면 가능해질수록 우리 인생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맡길 수 있겠죠. 사도 바울의 클래스는 어떤 클래스였냐? 자신의 생명까지도 맡겼던 클래스였다라는 거예요. 사도 바울을 사망의 위기에서 건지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내 능력, 내 스펙, 내가 갖고 있는 재능, 내가 갖고 있는 경험, 혹은 내가 갖고 있는 물질, 내가 쌓은 인맥들, 사회적 위치, 그 어떤 다른 무언가도요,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맡길 수 있는, 전부를 의지할 수 있는 우리 프뉴마 패밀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도 바울 선교팀도요, 지금까지 숱한 고난을 뚫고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, 감당해 왔잖아요. 그런데 그 이유는요, 바로 사도 바울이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도 있지만 바로 그 뒤에 수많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. 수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또 기도의 동역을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저는 우리 프뉴마 공동체가 이러한 공동체, 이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